Zig는 Go 언어의 팬들이 바랐던 여러 가지 문제점을 능동적으로 해결하고 있는 새로운 프로그래밍 언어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Go 언어는 2009년 구글에 의해 출시된 이후로 프로그래밍 세계에서 큰 인기를 얻었으며 간결함, 동시성 모델, 뛰어난 성능 덕분에 microservice부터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스케일 가능한 시스템 구축에 널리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Go 언어의 단순함과 효율성에도 불구하고 그 디자인에서 몇 가지 중요한 한계점이 여전히 존재하며 이에 대한 개발자들의 불만이 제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Go 언어가 가지는 장점 중 하나는 간결한 구문입니다. Go의 문법은 매우 깔끔하고 최소한이며 읽기 쉬운 코드를 작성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Go의 goroutine과 채널은 동시성 프로그래밍을 위한 편리한 모델을 제공하여 높은 확장성을 갖춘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Go는 native 코드로 컴파일되어 성능이 뛰어나고 견고한 표준 라이브러리와 내장 도구들은 개발 과정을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반면 Go의 높은 추상화 수준과 불필요하게 복잡한 에러 처리 방식은 여러 개발자들에게 답답함을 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Go의 에러 처리 패턴은 매번 에러를 검사해야 하며 이로 인해 코드가 불필요하게 길어지고 반복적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Zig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접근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Zig는 컴파일 시간 메타 프로그래밍을 통해 진정한 generic 프로그래밍을 지원하며 이는 goroutine 대신 경량 스레딩 모델과 async await 키워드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로 인해 Zig는 뛰어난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개발자들에게 더 많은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Zig는 에러 처리를 더욱 간결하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여 개발자들은 Go보다 훨씬 적은 boilerplate 코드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Zig는 try 키워드를 사용하여 에러를 호출 스택 상단으로 전파함으로써 코드의 가독성을 향상시킵니다. Zig는 메모리 관리에 있어서도 세밀한 제어를 제공하여 프로그래머가 메모리 할당 전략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특성은 시스템 프로그래밍, embedded 시스템, 게임 엔진 개발 등에 있어 Zig의 강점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또한 Zig는 숨겨진 runtime이 없어 성능이 중요한 응용 프로그램 개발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Zig의 커뮤니티는 크지 않지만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으며 외부 라이브러리를 손쉽게 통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근 Zig를 사용하여 개발된 실제 사례로는 자바스크립트 runtime인 Bun, 분산금융거래 데이터베이스인 TigerBeetle, 그리고 게임 개발 분야에서의 성공적인 활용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들은 Zig가 혁신적인 성능을 발휘하고 있음을 입증하는 사례들입니다. 결론적으로 Zig와 Go는 각각의 장점과 한계점을 가지고 있으며 개발자들에게 선택의 폭을 넓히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Go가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을 Zig가 해결하면서 차별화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특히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Zig는 지금까지 Go가 제공하지 않았던 새로운 기능과 성능을 통해 개발자들에게 매력적인 대안이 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주목받는 언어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Zig는 Go 팬들이 항상 원했던 특성을 조용히 실현하며 강력하고 유연한 프로그래밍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